안녕하세요, 지디카 김이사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더뉴카니발 하이리무진입니다. 기존 All New 카니발에서 내외장 디자인이 개선되고 프리미엄급 powertrain, 첨단 안전기술과 다양한 멀티미디어 및 편의사양이 적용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니밴입니다. 동일한 엔진의 powertrain은 기존 6단 자동 변속기를 대신해서 전륜 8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2019년 7월에 출고된 2019년 차량이고요. 2.2 디젤 202마력 45토크 7인승입니다. 주행거리는 7,000km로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신차 가격은 5,987만원인 차량입니다. 옵션으로는 기존에 있던 천장 TV, 차로 이탈, 후측방 충돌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을 비롯하여 더뉴 카니발에 추가된 옵션으로는 전방 차량을 감지해 차간거리를 자동 유지하고 정차 후 재출발 기능과 후진 시 접근하는 차량을 후방 교차 충돌 경고가 신규로 적용되었습니다. 완전 무사고 7,000km의 짧은 주행거리, 신차 같은 차량. 두 번째, 차박, 캠핑에 최적화된 레이아웃으로 최고의 패밀리카, 요 두 가지를 최대 장점으로 꼽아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디카에서만 판매하는 더뉴카니발 하이리무진의 가격은 신차 가격 대비 20% 이상 감가된 가격 4,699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만원 한 장 없이 전액 할부 가능한 차량이고요. 지방에 계신 고객님들을 위해서 소정의 계약금만 주시면 제가 직접 댁 앞으로 출장 판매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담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더뉴카니발 하이리무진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신 구독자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상단에 지디카 상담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구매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디카 김이사였습니다. 내일 또 다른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끝.